저희 단톡방은 매일 아침 운세, 경제뉴스, 부동산 뉴스, 오늘의 날씨를 아침마다 올려드리며 매일 청약 일정도 놓치지 않게 당일 청약건들도 매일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의 소소한 재미를 위해 깜짝 이벤트들도 진행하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소소한 선물도 받아가시고요. 이런 소통들 싫다, 정보만 받고 싶다는 분들은 제일 오른쪽 공지방으로 들어오시면 현장 정보만 받아볼 수 있으니 톡방으로 참여하여 다같이 성공적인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황장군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청약 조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그럼 다 같이 청약 조건 알아보실게요. 주택 청약이란 주택을 분양받으려는 사람이 분양주택의 종류에 따라서 일정한 입주 자격을 갖추어 사겠다는 의사표시로 예금 등에 가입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주택 청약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 본인에게 필요하거나 맞는 조건의 청약을 잘 알아보신 다음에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주택 청약 통장은 시중은행이나 지방은행에 방문하시거나 이용하고 있는 은행 앱에서 별도의 서류 필요 없이 쉽게 개설할 수 있습니다. 나이 상관없이 국내 거주자라면 누구나 가입 가능하며 일 인 일 계좌만 허용됩니다. 예치금은 매월 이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 사이에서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으며 해당 월에 납입을 하지 못하더라도 다음 달에 추가적으로 납입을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공급은 대표적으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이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국민주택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가 직접 건설하거나 국민주택기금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아 건설 또는 개량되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공공분양 아파트이고, 민영주택은 흔히 알고 있는 힐스테이트, 자이, 래미안 등 민간 건설사가 시공하는 브랜드 아파트라 보시면 됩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청약 조건이 다르니 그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주택은 청약통장 일 순위 청약 시 조건 및 평가 기준입니다. 일 순위 조건으로 투기과열 지구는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 납입 횟수 이십사 회 이상, 수도권은 십이 개월 이상의 십이 회 이상, 지방권은 육 개월 이상의 육 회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일 순위 평가 기준은 전용 사십 제곱미터 초과의 경우 금액이 많은 순이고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 납입 횟수가 많은 순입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국민주택의 경우 납입 횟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연체 없이 매달 날짜에 납입하시는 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는 납입하는 금액인데요. 국민주택의 경우 월 납입액이 최대 십만 원까지만 인정됩니다. 매달 이만 원씩 하시는 분들보다 십만 원씩 납입하시는 분들이 더 유리하고요. 십만 원 이상 납입하더라도 최대 십만 원까지만 인정되기 때문에 연체 없이 매달 십만 원씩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 다음 민영주택의 일 순위 청약 조건과 예치금 기준입니다.
일 순위 청약 조건으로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셔야 하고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해당 지역 및 인근 지역에 거주하고 있어야 됩니다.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 지역의 경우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이 년이 경과되고 예치금액을 충족해야 하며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의 당첨자가 세대에 속하지 않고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하지 않은 세대주여야 됩니다. 수도권의 경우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일 년이 경과되고 지역 예치금을 충족해야 하며 공공주택지구에서 주택을 공급하는 경우에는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도권 외 지역의 경우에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이 경과되고 지역 예치금을 충족해야 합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지역 면적에 따라 상이하니 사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청약 준비하실 때에는 해당 청약 조건이 일 순위 접수일이 아닌 모집 공고가 발표된 시점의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모집 공고일 전까지는 꼭 준비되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주택청약 특별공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청약 특별공급이란 정책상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계층을 위해 일반 청약자들과 경쟁하지 않고 아파트를 우선 분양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특별공급의 당첨 횟수는 한 세대당 평생 일 회로 제한되며 인당이 아닌 세대당이기 때문에 부부 중 한 명이 당첨되면 다른 배우자는 특별공급으로 청약을 신청할 수 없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특별공급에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장애인 등이 있는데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청약 조건으로는 신혼부부 모두 과거 이력이 중요합니다. 혼인신고일을 기준으로 입주자 모집공고일까지 주택을 소유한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결혼한 이후로 계속 무주택이어야 되고 결혼 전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었지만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 처분을 했다면 문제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의 기준은 혼인신고일 기준으로 모집공고일까지 칠 년 이내 기간으로 보며 초혼이 아닌 재혼인 사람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전 배우자와의 재혼이라면 앞전에 혼인기간도 함께 산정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배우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혼한 분은 신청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에도 일 순위와 이 순위가 있는데 일 순위 조건은 자녀가 있어야 일 순위 조건이며 이 순위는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이 순위 조건으로 들어갑니다. 다만 임신 중에 있는 신혼부부 또한 일 순위 조건으로 들어가십니다. 다음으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청약 조건입니다. 총 다섯 가지 조건이 있으며 첫 번째는 세대원 모두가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일반 공급에 해당되는 일 순위 자격을 갖추어야 됩니다. 세 번째, 혼인 중이거나 미혼의 자녀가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되며 다섯 번째, 최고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했어야 됩니다. 예외사항으로 세대원 중 만 육십 세 이상 직계가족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거나 과거에 소유한 사실이 있는 경우는 예외 사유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청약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백 퍼센트 추첨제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는 일 인 가구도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신청이 가능해졌는데요. 청약 조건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 조건에서 세 번째 조건인 혼인 부분만 반영되지 않고 다른 조건은 동일합니다. 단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 중 삼십 퍼센트에서 추첨제로 진행되며 전용 육십 제곱미터 주택에 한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다자녀 특별공급 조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세 명 이상의 미성년자 자녀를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일 때만 가능하며 뱃속에 태아까지 포함되고 입양을 하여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녀 가점 부분은 사진 내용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특별공급 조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해당 지역 내에 거주하고 있어야 하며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만 십구 세 이상 장애인에 해당됩니다. 지적장애인, 정신장애인, 뇌, 병변장애인 등 장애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배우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특별공급의 경우에는 청약통장이 필요하지 않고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당첨이 되었더라도 청약통장의 효력이 상실되지 않습니다. 신청 절차로는 건설사에서 장애인 복지과로 특별공급 공문을 보내어 공고를 하게 되며 신청자는 기간 내에 거주하는 지역의 읍면동 장애인 담당자를 통해 신청 서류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어렵다면 어려운 청약 조건인데요. 보통은 청약 통장을 저축 개념으로 많이들 놓고 있으신데 그 통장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잘 알고만 있다면 정말 값진 통장이 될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잘 모르고 청약 통장에 예치금만 넣는다면 그냥 예금 적금 통장의 가치만 될 겁니다. 그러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청약 통장의 개월수와 매월 예치금, 현재 예치금과 청약을 하고자 하는 곳에 순위를 잘 파악하고 있는다면 누구보다 빠른 내 집 장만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만한 내용도 실제로 진행하려면 너무 어려운 게 부동산입니다. 혼자서 어려움을 겪지 마시고 다 같이 공부하며 좀 더 빠른 내 집 장만의 길을 열어드립니다. 댓글 아래 보시면 저희 단톡방 링크와 참여 코드가 있으니 참여하셔서 다같이 부동산 공부 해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